그래, 해무기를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았으니까 소규모 나눔이라도 해도 되지 않을까. 여러분들 그 포켓몬 보내주실 때는 쓸모없는 거 보내주셔야 됩니다. 저 다 놓아줄 거기 때문에. 진짜 아, 얘 딱 봐도 앞마당에 가서 오모리 닮았다고 잡아온 두루지벌레 레벨 이짜리구나 막 이런 거 보내주셔야 돼요. 아 깜짝이야. 나 후원 들어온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 해무기 맡길 때마다 울음소리 나오네. 요즘은 방송에서 해무기 울음소리를 듣는 일이 훨씬 많다 보니까 인게임에서 해무기 울음소리를 들으면 흠칫흠칫 놀래. 독파리가 맹독을 못 배운다고요? <laughs> 왜지? 야, 이름이 독파리인데 맹독을 못 배우면 어떡해. 아, 맹독은 없는 건가? 그런 해파리들이 있기는 해. 그 독파리는 이제 앞으로 맹독파리가 아니라 마비독파리라고 불러야겠네. 그럼 전자파를 배워야죠. 걔 전자파 안 배워요? 아, 전기자석파도 그렇게 배우는 포켓몬이 많은데 독파리 못 배워? 그러면 마비독파리도 아니게 되잖아. 아니, 전자파도 못 배우네? 이게 뭐야? 아! 대신에 그걸 배우네. 기가드레인을 배우니까 얘는 풀독에 오른 풀독파리라고 합시다. 풀기술을 배우는데? 아, 왜 풀독 오른다는 소리 하잖아. 독파리가 아니라 돌파리네. <laughs> 근데 진짜 독파리가 뭔가 조금 미묘하긴 하다. 가만 보면 되게 안 배울 것 같은 거 배우고 배울 것 같은 거 안 배워. 저는 약간 독파리 전기자석파 당연히 배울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작 막 실상 까보면 막 칼춤 같은 거 쓰고 그러잖아, 독파리. 대체 왜일까? 독파리 무려 드래펄트와 특성이 같은. 어허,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. 독파리는 일 세대 포켓몬이고 드래펄트는 팔 세대 포켓몬인데 서열이라는 게 있지. 어? 드래펄트는 저기 뭐야 디엔에이가 생성되기 전부터 독파리가 이미 살고 있었다고요. 어, 누가 더 근본이야. 근데 설정상 드래펄트가 더 옛날 포켓몬 아닌가요? 아니야, 오박사님 말씀에 따르면은 포켓몬은 백오십일 마리까지밖에 발견이 안 됐다고 했던 시절이 있었어. 저는 학계의 권위자인 오박사님을 믿습니다. 당장 업적이 그렇게 많지 않은 우리 공박사님조차도 포켓몬이 이백 종이 넘는다는 건 알고 계십니까? 플라타느랑 같이 감옥에 있다고? 아, 하긴 화시오라는 <laughs> 감옥에 있기는 해 지금. 근데 진짜 좀 가챠 시스템은 늘 말하지만 좀 갈아엎어야 돼. 그런다고 가챠 게임에다 지르는 사람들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야. 그냥 보면은 정말 내가 갖고 싶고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그거를 막 뽑아보고 싶은 마음 약간 이런 것까지는 이해를 하는데, 맨날 돈 없다고 찡찡거리면서 가챠에다가 막 몇십만 원씩 꼬라박고 막 그래가지고 돈 없고 막 이런 걸 너무 많이 보고 시달려가지고, 예를 들어서 한 십만 원에 뽑아봐야겠다 했는데 못 뽑아가지고 그게 아 십만 원만 더 십만 원만 더 하다가 백만 원까지 순식간에 올라가 버려. 게임이 진짜 너무 건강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진짜 가챠는 좀 규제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. 아니 규제를 좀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개빡세게 해야 돼. 이거는 진짜 게임이 아니라 도박이에요. 아 그러니까 내가 오죽했으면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 이번 사태들 빵빵 터지고 나서 우리가 작년 한 재작년까지는 다들 그 게임법 말도 안 되는 게임법 발의한다 했을 때 우리가 다들 어떻게 했어? 게임을 지켜야 된다면서 너네들 또 규제만은 막 그렇게 왕창 해가지고 게임 산업 망치려고 그러냐. 그러면서 게이머들이 먼저 나서가지고 여기저기서 막 얘기를 했는데, 근데 그 게이머들이 이제는 뭐 어떻게 하고 있어요? 야, 법 좀 발의해서 제발 얘네들 좀 막아라 이러고 있잖아. 그 정도로 심각해졌다는 거죠. 어지간하면은 게임에 실드를 치는 사람들이 조차도 지금 등을 돌렸다는 소리야. 요즘 로스트아크 핫하던데, 아, 제가 로아 나올 때 했었어요. 로아 나올 때 되게 재밌게 열심히 했었는데 <laughs> 로스트아크가 그 제가 딱 만렙을 찍는 순간 아 이제부터 나도 던전 딱 돌고 열심히 놀아야지 했는데 내가 딱 그 당시 만렙을 딱 찍는 순간 던전 스킵 티켓이 나와가지고 야 이씨 이걸 무슨 이게 모바일 게임도 아니고 <laughs> 온라인 게임에서 이 난리를 치냐 해가지고 사람들 다 떠나고 나도 그때 같이 로스트아크를 접었어. 그러고 나서 이제 메이플도 설렁설렁 하고 있다가 저번 달에 이제 카인 나오고 카인을 키운다고 열심히 키우고 있으면서 엠브이피 레드까지 달아줬는데 엠브이피 레드를 달자마자 또 갑자기 뭐 확률 주작이니 변동 확률이니 터져가지고 지금 <laughs> 제 구천 명 큐 앤 에이를 보신 분들은 제가 거쳐왔던 온라인 게임들이 다 어떻게 되는지 보셨겠지만 설마 메이플이 이럴 줄은 몰랐지. 야, 그래도 메이플 정도면은 잘 버틴 거예요. 왜냐면은 내가 보통은 접속만 해도 터지는데 메이플은 내가 엠브이피 레드를 달 때까지는 버텨줬잖아. 포케, 포켓몬 살려주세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. 제가 포켓몬스터에서 군대를 가가지고 손을 떼고 있었던 시기가 썬문 때예요. 근데 그때 뭐 나왔어? 물썬문 나왔잖아. 이거는 내 영역을 벗어났어. 내가 생각했을 때 포켓몬은 <laughs> 오모리가 잘못인 것 같아. 그냥 모리 가문이 문제네. 나랑 같이 묶지 말아주실래요? 오모리, 오모리랑 엮지 말아줘. 비록 아직도 내가 오모리 사인을 버리지는 않고 있지만 오모리가 어 나랑 닉네임 비슷하다고 어? 자기 이름 한 번 더 적어준 그 사인이 아직 옆에 있기는 하지만 아무튼 엮지 마세요. 해무기가 드디어 세 줄이 모였기 때문에 해무기 손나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애정몬하니까 생각난 건데 모리 미미 가장 애정하는 포켓몬은 삼 세대 불거북이 포켓몬 아닌가요?
저 가뜩이나 지금 여기 실루엣 보여가지고 짜증나니까 조용히 하세요. 약간 진짜 코터스도 옛날에는 그렇게 의식을 잘 못했는데 요즘은 코터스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... 아니 뭐지? <laughs> 코터스 얘기하자마자 고터스가 뭐네.
내가 오모리같이 생긴 두루지벌레 같은 거 잡아다 주세요 라고 했더니 진짜로 이걸 가져와 버렸네. 어떻게 보면 참 니콘의 시작이 되었던 포켓몬 같은데, 근데 이거 보니까 갑자기 새삼스럽게 생각나는 거 있는데요. 제가 그 지인분이 방송으로 포켓몬 소드실드 스토리 깨시는 걸 구경하고 있는데, 그 지인의 다른 지인분이 <laughs> 방송에서 야, 저 포켓몬은 이름이 두루지벌레야? 이름 개대충 지었네. 이름이 두루지벌레가 뭐냐 두루지벌레가 하면서 막 계속 두루지벌레를 보고 뭐라고 하고 있는 거야. 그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 게, 그분도 이제 포켓몬을 잘 모르는 분인데 자꾸 두루지벌레가 입에 착착 감기나 봐. 그러니까 딴 포켓몬을 잡으러 가도 야, 저 포켓몬은 그래도 이름이 두루지벌레보다 낫네. 야, 쟤는 두루지벌레만도 못하네. 쟤 두루지벌레가 선녀네 막 이러는 것도 있고. <laughs> 아, 그, 그때 되게 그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나 두루지벌레가 애초에 웃음벨이야 좀. 이름도 너무 까먹기가 쉽지 않아요. 보통 다섯 글자 되는 이름이면 잘 기억 못하는데 나 소드실드 시작하고 제일 먼저 외운 이름이 우르, 그 다음이 두루지벌레였어. 어떻게 잊어 두루지벌레. 심지어 진화형도 안 까먹는다고. 레돈벌레가 뭐야 레돈벌레. 한 번 듣고 나면은 계속 기억하게 된다니까. 울먹이 일 단 진화인 누겔레온. 누겔레온 이름 사람들 잘 기억 못하거든요. 그리고 체키몽도 가끔 잘 까먹어. 고릴타 진화전 아니면 흑나숭 진화 후 막 이렇게 말하지. 체키몽이라고 말을 잘 안 한단 말이야. 레비풋도 살짝 애매하긴 한데 얘는 뭐 애니메이션에서 워낙 저거 했으니까. 아, 나 민용 보니까 어제 소리꾼이랑 한 얘기 생각나네. <laughs> 진짜. 소리꾼 지금 방송 보고 있나? 나 이거 썰 딱 풀어야겠다. <laughs> 진짜. 개어이 없어가지고 씨. 그 포켓몬스터 엑스와이 애니메이션에 보면은 아란 따라다니는 애 중에 그 도치마론 데리고 다니는 여자애 있어요. 걔 이름이 이제 뭐냐고. 걔 이름이 뭐냐고 같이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소리꾼이 마뇽 아니야? 마뇽 막 이러는 거야. 이씨 마뇽은 마뇽은 씨 메이플에 나오는 몬스터 이름이고 뭐 사람 이름을 왜 마뇽으로 만드냐고. 아, 저것 때문에 쓰러졌다고 갑자기 민용 보니까 바로 생각나네. 아, 맞아. 도치도 있다. 도치. 마농이 데리고 다니고 있는 도치마론 이름이 일 층이 하리짱이잖아요. 그래서 내가 그러면 한글로 쓰면 도치 아님? 도치 막 이러다가 검색을 나중에 다시 해보니까 또치래 또. 또치 또치. 내가 그래서 처음에 안 믿어가지고 야, 또치는 둘리에 나오는 오리가 또치잖아요 이랬더니 또치는 타조예요 이러는 거야. 나 그때 처음 알았어. <laughs> 또치가 오리가 아니라고? <laughs> 그래가지고 나랑 소리꾼이랑 둘이서 무식자랑했어. 무식자랑. 잠깐만, 또치가 타조라고? <laughs> 저거 봐. 나만 있는 거 아니잖아. <laughs> 야, 그러면 또치랑 마농이야? 또치마농? 어떻게 애들 이름을 또치마농이라고 했지?
두 사람의 지식 수준 실화냐? 가슴이 웅장해진다.
야, 또치마농 어감이 무슨 두루지벌레보다 더 앞서갔어요. 완전 사이버펑크야 또치마농. 아무튼 그런 개꿀잼 일이 또 새벽에 있었습니다.